보시면 얘 끝날 때, 전투 끝날 때 어떤 무장이 나오냐가 그 딜을 제일 많이 한 무장이거든요. 엠브이피로 나오는 무장이. 보시면 음희가 뭐 한 삼분의 이 정도 나와요. 그만큼 딜량이 압도적으로 높다라는 거죠. 열연기보다도 높다. 열연기가 이제 악몽 데미지를 열연기가 다 먹게 되는 건데 열연기보다 높다는 것은 엄청난 거죠. 데미지가 거의 열연기가 다 먹게 되는 덱인데 이 덱이. 픽업으로 픽업 상점에서 음희 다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이제 자리를 하우돈 쪽에다 맞춰주면 또 잡을 수 있거든요. 한 놈 잡아야 되는데 하우돈 때문에 못 잡은 거예요. 자, 일단은 지금 뭐 거의 한 칠 주, 팔 주 돼갑니다. 게임 오픈한 지 칠 주, 팔 주 돼가는데 또 제 덱 근황 정도를 좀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제 덱 따라오신 분들이 많으니까 정리를 해드려야 따라오시는데 뭔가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요즘 댓글 보면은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많고 이렇게 하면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주제들도 어, 시간 나면 해보긴 해볼 거고, 오늘 근황을 얘기 드리기 딱 좋은 게 주제가 이 음희입니다. 음희의 강함은 정말 압도적이다. 압도적으로 생각을 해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원정 기간에서 나온 신규 무장들이 등에 있고 종해 있고 아운록 하만 있고 그다음 조운 있고 마지막에 음희가 있는데, 저는 음희가 가장 압도적으로 좋지 않나. 그 다음이 뭐 좋은 가 등에 마운록 하만 종해 순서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나름 괜찮은 애들이긴 한데 제가 이런 순서를 매긴 이유는 음희는 어디 들어가도 나쁘지 않아. 그냥 점사하는 덱에 들어가면은 웬만큼 일을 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뭐 마초 같은 애들이랑 쓴다든지 열연기 덱에 쓴다든지 아니면 뭐 관우로 뭐 자신 있다, 관우로 잡을 수 있다 하면 관우에다가, 저는 뭐 관우 황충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그건 모르겠고 점사해가지고 잡을 수 있다면 생각합니다. 한 놈 터지기 시작하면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얘가 패시브 자체가 상대의 최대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만큼을 피해를 준다는 거예요. 모두에게, 모두에게 주고, 그리고 이 무, 이, 이 녀석의, 어, 피해량, 받은 피해량 백 퍼센트 이 정도의 데미지를 주니까 엄청난 피해를 줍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센 피해를 줘요. 그 다음에 얘가 또 이제 신화를 달성하게 되면은 인접 유닛에게 침묵을 부여하기 때문에 침묵 부여하는 거 너무 좋죠. 어, 가능하면 그래서 신화까지 좀 달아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전설 삼성에다가
나왔어.
어, 한 요 정도, 어, 요 정도 몇 개 못 쳤는데, 일단 픽업 기간이 이번 주까지죠.
나한테 놀아날 준비.
이번 주 뭐 일요일까지였나요? 어떻게 되지? 토요일까지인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픽업권이 나오면 다 이제 뭐 구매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내가 미친.
그 다음에는 이제 원정, 어, 뭐 교환 그리고 있죠. 상점 교환. 어, 요거를 일단 음희를 최우선적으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공지에 나왔듯이 공지에 나온 내용을 이제 보면은 이 픽업 무장들이 다 이제 원정 뽑기로 이제 합쳐지잖아요. 원정 모집으로 합쳐지고, 이번 또 패치로 인해서 원정 모집도 나름 이제 해자, 아무튼 뭐 좋아졌어요. 효율이 좋아졌기 때문에 요거 이제 뭐 계속 또 원정 모집권을 매일 주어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벤트로도 얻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쓸 것인가를 고민해 봤을 때 나중에 다음 주에 이제 음희가 여기 등장할 거예요. 예, 모집풀에 이제 들어온다면 음희를 픽업을 해가지고 할까 싶어요. 소원 리스트에다가. 아, 저는 지금 어, 예, 좀 돈 썼습니다. 구천구백 원까지 했어요. 원래 삼천 원짜리 있죠? 삼천 원짜리 이게 이천백 퍼센트인가? 아무튼 뭐 이십일 배 였고, 얘가, 얘가, 얘, 얘도 이십일 배였나? 요거까지는 했어요. 요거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나왔는데, 무소과금 분들도 충분히 가능해요. 요거 안 사셔도 어차피 픽업권이나 원정권이나 이런 거, 원정 그 교환이나 이런 걸 하면은 삼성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조각이 이백사십 개밖에 필요하기 때문에 어, 조각이 생각보다 얼마 안 들어가요. 얼마 그 필요한 양이 크진 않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제가 쓴 게 보면은 삼십 개 더 쓴 거거든요. 픽업권 삼십 개 더 쓴 이 정도인데, 충분히 그 정도 아니더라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 여러 군데서.
입니다. 보여드릴까 일단? 연무 같은 거 좀 보여드릴까요? 일단 제가 지금 투력이 이천삼백칠십구만 뭐 이 정도 돼 있죠. 이런 거를 보면 몰라나? 일단 제가 매칭이 되는 사람들이 다 저보다 이제 투력이 많이 높은 분들인데 일단 이거 볼까요? 이걸 그냥 대충 봤을 때 봐봐요. 이거예요. 음희 데미지가 이 정도 나옵니다. 저보다 아까 이백만 정도 높으신 분이랑 했는데 백만 정도 높으신 분인가요? 일단 한 놈만 죽으면 끝이야. 원래는 열연기가 이제 한 놈 잡으면 승기를 많이 잡는 덱이긴 했어요. 잡고 나서 다른 놈들한테도 이제 이 악몽이 막 던져나가고, 던져나간 다음에 그걸 이제 연속적인 일단 공격으로 계속 이제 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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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조금 필요 없어졌어요. 좀 템포가 빨라진 느낌. 한 놈만 잡기 시작하면은 그 이후로는 그냥 일사천리. 애들이 최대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에다가 여러 가지로 이제 맞다 보니까, 보시면 여기 제가 이제 또 이 무기를 창천제검을 앞에 세워놓은 게, 이런 이제 뒤에 있는 애들도 제갈량 같은 애들은 좀 약하잖아요. 이런 애들은 빨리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어포 같은 애들이 전범위 공격, 장춘화도 전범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다 죽죠. 그냥 사마귀도 쓸려간 모습. 다른 애들도 에이치피가 얼마 없기 때문에 빠르게 죽네요. 어, 삼 차 스킨 무가도 가능할까요? 저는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또 패치가 많이 됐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음희의 공격력 굉장하죠. 누가 댓글로 이제 야, 씨, 음희 전설 삼성 그딴 걸 추천하고 있네. 어, 이 사람 말 들으시면 안 됩니다. 이 사람 말 안 들으시면 반응 갑니다. 이런 얘기 하시던 분들이 계시던데 그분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희는 전설 삼성으로도 매우 좋다라는 거.
속에서 꽃 바람의 밤 향기를
그죠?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쓰시기 바랍니다.
당신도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음희를 지금 쓰고 있긴 한데 얘는 이제 바꿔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 태사자덱, 태사자덱을 어찌 보면 저는 일 군으로 이제 마음의 일 군이에요.
하루는 걸 울창하고 했는데 보이지 한숨이네요.
마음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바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당장은 바꾸지 못한다. 왜냐? 조각이 없기 때문에. 조각을 이거는 꾸준히 뽑기를 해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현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있고, 이제 음희 같은 경우에는 보현사로 대체가 될 겁니다. 물론 어, 보현사가 들어간다고 해서 그 덱이 의미가 있을 때보다 더 강해진다라는 얘기는 못 드리겠지만 일단 그래도 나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 예, 일단 픽업을 조운 걸고 뽑았습니다. 제가 이제 음희 다음으로 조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 등해나 종, 종해는 사실 일반 무장이니까 제외하고요. 마운록 하만을 가기에는 힘들어요. 소가금러가. 이게 무장들이 아무리 이제 이제 영구적으로 그 원정 모집에서 다 구매를 할 수 있게 한다지만은 확실히 환성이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무장 얘 마운록 하나만 쓰기는 좀 그래요. 마운록 하만 두 개 써야 좀 이제 좋다고 생각하는데 뭐 결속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화만도 좋다 보니까 쓸 거면 둘 다 쓰자 이런 마음, 마인드라서 안 쓸 거면 아예 안 써 라는 생각이라서 안 쓸 거면 아예 안 쓰라, 안 쓰자는 생각이라서 이렇게 가는 거고, 일단 음희를 일단은 어, 상점에서 구매하면서 조운을 픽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운 같은 경우에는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친구가 참 좋은 애거든요. 정말 만능이야. 정말 좋아. 정말 좋은 무장. 근데 뭐랄까 좀 애매한 느낌이죠. 게르기야. 근데 좋으니까 일단 만들어 놓긴 하는데 당장 저는 못 써요. 뭔가 좋긴 좋은데, 그러니까 뭐 제갈량이랑 어떤 연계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데 제가 지금 쓰는 덱에 있어서는 조금 맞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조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장기적인 안목으로 일단 무조건 필요하긴 합니다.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카운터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번을 안 죽는, 안 죽으면서 상대에게 반격하는, 그 여러 번 이제 전체 공격을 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잘 버티고, 잘 버티는 게 이런 거랑 비슷하겠죠. 이게 이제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 흡혈이 상당히 좋고, 그다음 딜도 좋고 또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쓰기에 정말 좋은 무장이라고 생각합니다.